새벽 이 시에 울리는 초인종. 새벽 이 시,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다. 문 앞을 보니 아무도 없었다. 그런데 인터폰 화면엔 사람 그림자가 보였다. 카메라가 고장났나 싶었지만 뭔가 이상했다. 그림자가 너무 가만히 있었다. 몇 초 후 초인종이 다시 울렸다. 그 순간 문자 한 통이 왔다. 문 열지 마세요. 지금 당신 집 앞에 있는 건 사람이 아닙니다. 누군가 경비실에서 보낸 듯한 메시지였다. 순간 인터폰 속 그림자가 고개를 툭 기울였다. 나는 그대로 소리를 지르고 말았다. 그리고 초인종 소리는 멈췄다. 다음 날 경비실에 찾아가 물어봤다. 하지만 경비 아저씨는 말했다.
어젯밤 초인종 그 시간엔 아무도 없었는데.